경찰서 조사 시 긴장으로 추측 진술 시 유리한 대응은 질문 중 긴장으로 인해 추측성 발언을 하게 될 경우 우선 침착하게 상황을 정리하고 사실관계에 근거한 진술로 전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경찰 조사 과정에서 감정적 반응이나 추측 발언은 향후 혐의 확대나 오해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모르는 사항에 대해서는 솔직히 모르겠다고 표현하고 불필요한 추측을 피하는 것이 전략적입니다. 조사 전에 변호사와 함께 예상 질문과 답변을 연습하고 필요시 조사 중 변호사 조력을 받아 진술을 관리하는 것도 유리합니다. 또한 진술 내용을 기록하거나 확인하며 일관성을 유지하면 향후 수사 단계에서 불리한 증거가 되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접근은 불필요한 책임 부담을 최소화하고 수사기관과의 신뢰 회복에도 도움을 주며 변호사의 전문적 조언을 통해 진술의 정확성과 법적 보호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.